안녕하세요. 레츠아트의 대현쌤입니다. 깜짝 놀랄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먼저 저희 레츠아트가 드디어 구독자 삼천 분이 넘었습니다. 삼천팔십 분 정도가 됐는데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동안에 많이 사랑해 주셨고 이제 드디어 한 일 년 한 오 개월 정도 되니까 그 정도의 이제 구독자 숫자가 나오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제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깜짝 놀랄 일이 생겼어요. 제가 얼마 전엔가 이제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느끼시겠지만 그 오디오가 굉장히 안 좋아요. 제 목소리도 별로 안 좋은 목소리인데 오디오까지 사실 잘 컨트롤이 안 돼서 좀 불편을 많이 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그 선물이 바로 이겁니다. 방송에 좀 더 도움이 되라고, 더 좋은 내용을 좀 만들어 달라고 마이크를 보내주셨어요. 사실은 좀 감동적이에요. 왜냐하면 구독자분이 이런 걸 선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믿기지도 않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가슴이 막 떨려요. 공짜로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아이, 힘든데. 됐습니다. 와, 와우! 여러분, 이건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박스는 버리고요. 자, 이거를 어, 이쪽으로 뺄 수 있네요. 비닐봉지고요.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아, 로데사의 엔티유에스비라는 모델인데요. 스튜디오 품질의 다목적 유에스비 마이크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여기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세요? 타란! 예, 나왔습니다. 아주 뭐, 뭐 복잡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우선은 tripod, 귀엽네요. Tripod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이렇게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가 이제 연결되게 되겠죠. 그 다음에 파우치, 마이크를 담는 아마 파우치 같은데 혹시 돈은 없겠죠.
어. 스티커 뭐 하는 데 쓴지는 모르겠지만 설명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메인은 마이크죠. 마이크. 와우. 자, 이 마이크입니다. 아무튼 자, 요거를 저희가 이제 받았는데 이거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제가 마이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분이, 어, 사람이다, 류의 사람이다 보니까 공부를 좀 해가지고 주말부터는 이 마이크를 가지고 김덕상님께서 보내주신 이 마이크를 한번 실험 겸 앞으로 좀 더 좋은 오디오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어, 컨텐츠를 제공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삼천팔십 명의 구독자, 그리고 이런 엄청난 선물까지 받았으니 저희가 더욱 열심히 하겠고요. 방금 전에 감자쌤이, 어, 이중섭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어, 시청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사랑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